대강절 세 번째 주일이 밝아왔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대강절 세 번째 주일이 되겠고, 다음 주 주일이 지나면 이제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신앙의 삶은 믿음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 눈앞에는 보이지 않고 당장 현실에 어떤 커다란 변화가 없어 보이는, 어찌 보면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동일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단지 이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주일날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때로는 기도의 생활도 하고 집에서 성경을 읽고 특별한 일이 없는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커다란 영적인 비밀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바로 무엇입니까? 믿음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한결같이 어떤 자기 안에 있는 어떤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지요. 어떤 나름대로 갖추어져 있는 어떤 가치관, 그것이 신념화가 되면 그 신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길도 언뜻 보기에는 이 신념의 길처럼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신념의 길처럼 여겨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 믿음의 길과 이 신념의 길은 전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이 신념의 길은 내 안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지만 믿음의 길은 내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의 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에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볼 때는 때로는 그 길이 힘들고 또 때로는 그게 눈에 드러날 만큼 뭔가 괄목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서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흠모할 만한 그 어떤 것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길이 참 지루하고 고루하고 좀 구태의연한 것 같고 참 세상은 날로 날로 새롭게 바뀌는 것 같은데 우리의 신앙의 삶은 여전히 어느 한 곳에 머물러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조금 촌스럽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 그렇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대강절을 맞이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끝까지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자만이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똑같은 길을 걸어가도 믿음으로 걸어가는 사람과 마음에 그런 사모함과 소망이 없이 걸어가는 그 길은 그 결과가 완전히 틀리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대강절 세 번째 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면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하나님이 전부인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전부인 사람이 되어야만이 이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사람이에요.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이 믿음의 길은 어떤 길인가? 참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을 때 많은 감정적으로 또 어떤 우리 삶 속에서 많은 일들을 경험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 보십시오. 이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이 임하기를 간절히 고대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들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들의 신앙이 계속적으로 그 믿음이 전수가 이어졌던 겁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그 누가복음에 보시면 동방박사가 아니죠. 들의 양치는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주의 천사들이 나타나서 주의 탄생을 소식을 전했죠. 근데 여기서 성경학자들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 목자들이 누구냐는 거예요. 이 목자들은 예레미야가 언급했던 레갑의 자손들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레갑은 어떤 교육을 시켰느냐? 절대로 세상 그 문명 한가운데 들어가서 너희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일정한 간격을 두고 살라는 겁니다. 너희들은 장막을 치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절대 포도주를 가까이 하지 말고, 즉 다시 말씀드리면 그 독주를 가까이 하지 말고 술을 먹지 말고 정결하게 구별한 상태로 늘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살라고 이렇게 가르쳤어요. 근데 이 레갑의 자손들이 그와 같이 도시 성읍 안으로 들어가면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읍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목동으로 살았어요. 자, 야곱의 12아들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하나님께서 그들이 거할 땅을 어디에다 정하셨습니까? 고센 땅에 정했습니다. 그 당시에 애굽의 바로는 그 요셉, 그 나라를 구한 요셉의 부모의 형제들이기 때문에 최고의 예우를 하려고 다 준비가 되어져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것을 다 마다하고 고센 땅에서 목축을 치면서 살게 하셨습니다. 죄에 한번 길들여지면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단에 한번 빠지면 빠져나오기 힘들어요. 한번 죄 가운데 욕망의 그 늪에 들어가 버리면요, 거기서 나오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구별된 마음의 자세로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늘. 그것이 바로 어떤 길이에요? 쉬운 일이 아니죠. 우리가 육신을 갖고 살아갈 때에 참 편하게 안락하게 조금 있어 보이게 살고 싶어하는 게 우리의 마음인데, 그러한 삶을 충족시킬 만한 성읍에서 살지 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성공하면서 잘 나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콜링을 받고 그거를 내려놓고 주의 길을 걷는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영규 우리 선교사님 같은 경우 몽골 하버드 출신의 굉장히 유명한 재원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콜링을 받고 몽골로 선교사로 떠났잖아요. 지난번에 여러분들은 안 계셨군요. 몽골에 그 지금 70대 중반에 계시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그분도 심장이 안 좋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참 생명을 지켜주시는 것 같아요. 부모님이 편찮으셔서 몽골에서 나오셨다가 그 병원에서 복도에서 쓰러진 거예요. 보니까 부정맥인가요? 부정맥이 내가 심정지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병원에서 긴급하게 수술해서 살아났어요. 그리고 지금도 70대 중반의 나이로 지금 몽골에서 열심히 선교 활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 월드비전인가요? 월드비전에서 상임이사로, 그 NGO 단체죠. NGO 단체에서 잘 나가는 한 20년을 근속을 했어요. 그리고 한 달을 남겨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이해할 수 없죠. 보통 같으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한 달만 채우면은 연금 받잖아요. 한 달만 채우면 연금 받는데 하나님께서 너무 강하게 콜링을 하니까는 한 달을 채우지 않고 <laughs> 기한을 채우지 않고 그냥 퇴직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몽골로 떠났습니다. 참 이게 하나님의 계산과 우리의 생각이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어떤 길입니까? 믿음의 길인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왜 이렇게 그런 용기를 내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속한 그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 나를 영원히 보장하는, 내 생명을 보장하는 영원한 약속이 있기 때문에 내려놓는 거예요. 이해 안 됩니다, 사실. 설득력도 없어요. 미련합니다. 이 길이 바로 어찌 보면 때로는 어리석은 결정을 하는 것이 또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아주 가장 난처한 그런 입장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내 모든 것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 언제든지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져 있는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구냐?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희생만을 강요하시느냐? 너는 희생해라, 희생해라 하면 희생만 강요하시느냐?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포기한 것 그 이상의 하나님의 보상이 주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 하나님과 우리가 거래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반드시 내가 포기하잖아요. 그럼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더 놀라운 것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희들은 저 바깥에 추리 있잖아요. 트리, 아유, 발음이 잘 안 돼요. <laughs> 트리, 그걸로 만족했어요. 아, 저거면 다 될 줄 알았어요. 아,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더 좋은 트리를 사라는 거예요. 막, 예, 권사님들이요. 그래서, 아, 꼭 그렇게 아직 해야 되나? 그래서 저 트리를 그냥 하고 트리를 이렇게 좋은 거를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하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내가 어떤 생각에 딱 세상적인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어떤 생각에 딱 고정되어져 있으면 새롭게 주어지는 것을 누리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생각에 딱 집착되어져 있고 고정되어져 있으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보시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는데 왜 그렇게 나아갔느냐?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소망이 있었던 거예요. 소망이. 그 소망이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속에 그 소망이 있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열심히 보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말씀 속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불치병도 고침 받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우리가 연약한 것들이요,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다 회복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창조의 하나님이다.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의 하나님. 두 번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부활의 하나님이십니다. 두 가지예요. 창조의 하나님은 우리를 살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무너진 것들을 다시 일으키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부활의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나는 죽어도 살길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부활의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지는 문입니다. 그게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창조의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을 우리가 믿게 되면은요, 세상에 두려울 게 없습니다. 말씀드리잖아요. 부활의 하나님은요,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나사로를 살리시기도 하고 죽은 청년을 일으켜서 살리시기도 하고. 왜 그렇습니까? 부활이 이런 기쁨이라는 것을 잠깐 맛보게 하시는 거예요. 창조 하나님 어떻습니까? 저희들은 계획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조각조각을 만들어 가시는데요. 점점 완성이 되어져 갈수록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 삶이. 처음에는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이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때는 하나님께서 가장 아름답고 견고한 것으로 차곡차곡 하나씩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자, 이사야서 54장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54장에 11절부터 보시면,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하면서 하나님께서 공의로 너를 세울 것이며 이와 같은 약속의 말씀들을 아주 그냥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공고하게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에게 찾아오셔서 그 공고하게 연약하게 쌓아진 인생의 그런 볼품없는 것들을 다 무너뜨리시고 홍보석, 청보석으로 우리들의 삶을 아주 가장 견고하고 아름답게 쌓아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속사람이 강건하잖아요. 견고해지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간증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 불교에서 신내림까지 받았던 젊은 애기 엄마입니다. 그 집은 절까지 지을 정도로 그 양평 땅에서 굉장히 지주였어요. 그 형제들이. 그런데 어떻습니까? 죽을 병에 걸리니까는 장사가 없는 거예요. 장사가 없는 거예요. 어떤 곳으로도 이 생명을 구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남편은 22,000볼트 변압기에 감전돼서 거의 뭐 죽은 거나 다름없는 그런 상태고, 그 부인 집사님은 간암이에요. 간암 판정을 받았어요. 근데 그 안에 누가 들어가냐면 예수님이 찾아가셨어요. 그래서 이 가정을 구원해 내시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22,000볼트에 감전돼 가지고 날마다 피부 이식을 하고 날마다 그 몸에서 나오는 그거를 그 세척을 해줘야 되는 일을 날마다 하는데 그 고통이요, 굉장히 심하답니다. 너무 고통스러워서 아무리 제일 강한 마취제가 진통제를 맞아도 그 고통이 느껴져서 견딜 수가 없었대요. 그런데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분이 기도를 했대요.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주님. 근데요, 그 기도를 하고 나서 그 세척할 때마다 고통을 못 느꼈대요. 이분이 간증하는 거예요, 진짜. 고통을 못 느꼈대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기쁨이 충만한 거죠. 그리고 그 신내림 받은 그 애기 엄마도 어떻게 되냐면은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중에 이제 불러가셨어요. 그런데 그 가정이 그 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견고하게 세워졌어요. 할렐루야. 이 세상의 일들을 세상에서 바라보지 마시고 영원한 관점에서 바라보면 인생의 모든 문제가 안 풀릴 게 없습니다. 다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 속에서 인생을 자꾸만 해석하려다 보니까 풀리지 않는 게 맞는 거죠. 미스테리인 거죠. 인생이 미스테리예요. 내 인생은 왜 이래야 되나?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찾아오나? 여러분 한번 욥의 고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욥이 그렇게 그 고난을 당할 만한 이유가 없었잖아요, 삶에서. 근데 그거를 이 세상 속에서 해석하려면 해석 안 됩니다. 근데 여기에는 무엇이 관여가 돼 있죠? 하나님이 뜻이 있었잖아요. 결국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욥을 바라보니 해석이 되는 겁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생 속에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아까 말씀드렸죠. 창조의 하나님이시라고요. 다 회복시켜 주시죠. 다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들은요, 걸음걸음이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 결코 그 상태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들은요, 소망을 가지고 걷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모든 삶을 반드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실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오늘 이 믿음에 대한 내용이 바로 오늘 11장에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뭐라고요? 믿음의 정의가 뭡니까? 11장 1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게 믿음이에요. 근데 막연한 믿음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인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 약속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 모든 것들이 그대로 현실 속에서 경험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6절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 속에서 경험하게 하는 키예요. 키. 믿음이에요. 믿음. 그래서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설정되느냐가 결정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아브라함을 보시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떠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믿음의 길을 가라는 거죠. 떠날 때는 힘들어요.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놔야 돼요. 갈대아 우르에서 육신의 삶으로 보면 아브라함은 부족한 게 없어요. 그대로 살아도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너는 떠나라는 거예요. 떠나라는 거예요. 떠나라. 근데 그 떠나는 길, 그 길이 하나님께서 길을 알려주셨나요? 알려주지 않으셨어요. 그냥 믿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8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콜링이죠. 소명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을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은요, 우리가 길을 알고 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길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가는 길이 믿음의 길이에요. 내가 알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선택해서 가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길은 온전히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걸음 발걸음마다 받으면서 가는 길이 믿음의 길이에요. 결코 앞을 다 알고 가는 길이 아니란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다 알고 가기를 원하죠. 하나님, 분명하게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내가 가야 될 길이 어디인지 어떤 상황이 올지 모든 것을 다 마스터 플랜을 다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만 우리가 기도하죠. 하나님은 절대 안 가르쳐 주세요. 발걸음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지 모든 마스터 플랜을 다 가르쳐 주신 다음에 내가 주도적으로 가게끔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날마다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이게 바로 믿음의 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는요, 다 알고 가는 게 아닙니다. 두려운 길입니다. 낯선 길입니다. 어찌 보면 많은 사람들이 안 갔던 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불안하고 두렵죠. 하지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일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렵고 알지 못하는 그 길이지만 우리는 담대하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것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이 약속의 말씀을 받고 나아갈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지만 이 아브라함에게는 마음속에 뭐가 있었어요? 소망이 있었습니다. 소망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게 바로 믿음의 길이에요. 즉 믿음의 길은 소망을 품고 가는 길입니다. 소망 없는 사람들은 절대로 이 믿음의 길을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면서 갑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이 말씀을 이제 정리하면 이 말씀이에요. 이 믿음의 길을 걷는다는 게 뭘까?
우리는 구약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못 보았지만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살고 있는 신약의 성도들입니다. 하지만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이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약속 가운데 우리에게 소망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눈으로 보지 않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소망을 품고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길이에요. 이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내가 가는 길이 힘든 것 같다고, 내가 가는 길이 안 보인다고, 그냥 내가 알던 길로 갈래. 그러면 옛날에 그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삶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대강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게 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은 알고 가는 길이 아닙니다. 알고 가는 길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길은 순종하는 사람만이 끝까지 하나님의 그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그리고 이 믿음의 길은 소망의 길입니다, 여러분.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소망을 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제가 사실은 이게 참 그런 것 같아요. 연약하잖아요. 오늘 제가 늦었어요. 저희가. 이런 적이 없었는데 좀 늦었어요. 몸뚱아리 하나 갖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막 이게 몸에, 어저께 저녁에는 약을 먹고 잤더니 그 약 때문에 약을 안 먹었으면 되는데 약을 먹었더니 아침에 시간을 놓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할 수 있었던 것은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대강절을 맞이하면서 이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믿음의 길을 걸으면요, 걸어가는 가운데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이게 어렵거나 불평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믿음의 길을 걷게 되면요, 힘든 일이 오면 올수록 더욱더 마음에서 희열이, 기쁨이 솟아올라요.
기쁨이 솟아올라요. 그리고 보람이 생겨요. 보람이. 힘들면 힘들수록, 어려운 일을 만나면 만날수록 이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들에게는요, 그것이 우리를 좌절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욱더 기쁘게 하고 힘있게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길을 걷는 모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 눈여겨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함께 하셔서 마침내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그 소원의 항구로 여러분들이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간다는 것은 세상으로 보기에는 참으로 힘들고